We are a family. We are Liverpool. This means more.
리버풀의 새로운 감독 아르네 슬롯은 6월 1일 공식적인 합류가 있을 예정입니다. 그 시점에서부터 선수단 훈련, 다음 시즌 구상에 대해 본격적인 논의가 있을 겁니다. 이 말은 즉 선수단 정리도 시작된다는 것을 의미하죠. 슬롯이 생각해둔 전술적인 구상 안에 포함된 선수는 물론 포함될지 의구심이 있는 선수들까지도 살아남겠지만 아예 방향성이 다른 유형의 선수들의 경우 8월 말까지 이적 루머에 시달릴 확률이 높습니다. 특히 프리시즌에 정식 부임하는 경우 선수 방출 영입 관련의 시간이 많다 보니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선수들의 이탈 가능성을 염두에 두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슬롯 체제 아래 정리될 수 있는 선수들 그리고 영입해야 하는 포지션 관련해서 가볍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롯 관련하여 인물의 특성, 네덜란드에서의 업적, 전술적인 구상은 하나씩 자세히 영상으로 제작될 것이니 오늘은 가볍게 스쿼드 관련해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입, 방출. 위르겐 클롭이 리버풀 2.0 프로젝트의 토대를 마련하고 떠나는 만큼 당장 다음 시즌 많은 선수들을 데려오며 리빌딩을 선포하는 상황은 아닙니다. 처참한 경기력이나 결과물을 바탕으로 새로운 구성을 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감독이 지금의 선수단을 활용하여 어느 만큼의 결과물을 가져올 수 있는지가 중요하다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아르네 슬롯이 원하는 선수, 원치 않는 선수가 있을 것이기 때문에 가볍게 그의 스타일을 적용하여 지금의 선수단을 하나하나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공격수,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과연 공격수 추가 영입이 필요한가? 슬롯의 스타일까지 참고하더라도 오른쪽 윙포워드 자리를 제외하면 현실적으로 선판매 없는 선영입은 이뤄질 확률이 낮습니다. 리버풀이 데리고 있는 포워드부터 보시면 왼쪽 윙포워드에는 디아스, 각포, 조타, 센터포워드에는 누녜스, 각포, 조타, 오른쪽 윙포워드에는 살라, 엘리엇, 도크. 다가올 여름 살라의 재계약 기간에 따라 변화를 가져갈 수 있는 오른쪽 윙포워드를 제외한 나머지 포지션에서 선영입을 할 필요는 없는 상황입니다. 선수 개인이 리버풀을 나가고 싶어하지 않는다, 구단 내부에서도 먼저 나서면서까지 판매할 만한 대상은 없습니다. 슬롯의 축구 스타일을 가볍게 대입해보더라도 현재 포워드들은 모두 전방 압박, 역압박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터라 새롭게 누군가를 데려오며 지금까지의 선수들이 가지고 있는 조직적인 압박 이해도를 새로 입힐 필요가 없습니다. 심지어 선수 개개인 모두 한 포지션에 국한된 선수들이 아니다 보니 먼저 리버풀을 나가겠다 언급하지 않는 한 포워드 depth에는 큰 차이가 없을 전망입니다. 하지만 굳이 판매를 통해 수익을 내야 한다, 혹은 한 명쯤은 슬롯이 직접 키우고 싶은 어린 선수를 원한다, 이런 식의 발상을 기본 전제로 두고 선수마다 판매 대상이 될 수 있는 이유를 찾아본다면 몇몇 선수들은 충분히 한두 시즌 내로 판매될 여지는 있습니다. 고정관념을 깨고 생각해봅시다. 디오고 조타. 조타가 판매될 수 있는 근거는 첫 번째로 잦은 부상, 두 번째로 왼쪽 중앙 모두 대체할 수 있는 선수가 존재한다는 것. 두 가지 이유 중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잦은 부상. 아르네 슬롯의 축구는 많은 스프린트를 동반합니다. 이 말은 포워드 미드필더에게서 꾸준한 출전과 함께 강력한 체력을 요구한다는 것이죠. 압박에 대한 이해도나 필드 위에서의 활동 범위를 감안하면 조타는 언제나 1순위로 도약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잦은 부상에 시달리는 유형이라면 당연히 아르네 슬롯 아래에서는 롱런할 수가 없겠죠. 이는 15-16 시즌 클롭이 부임했을 때와 동일하게 보시면 됩니다. 새로운 감독이 부임하게 되면 언제나 꾸준한 출전을 하는 가운데 자신의 축구 철학과 일치하는 선수를 기용합니다. 당시 클롭이 선택한 두 명의 센터포워드는 스터리지와 피르미누, 그 외에는 벤테케, 잉스가 있었죠. 단지 스트라이커 포지션에서의 능력을 평가하면 아무리 피르미누가 false nine에 대한 이해도가 높았더라도 스터리지를 활용했을 확률이 높았습니다. 실제로 득점력이나 메이킹적인 부분까지 빠지는 요소가 하나도 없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스터리지가 2순위로 밀리게 된 것은 잦은 부상, 이것 하나입니다. 결국 새로운 감독이 부임하게 되었을 때 꾸준한 출전, 건강한 몸 상태를 가지고 있는 선수를 토대로 plan A를 구성하기 때문에 디오고 조타가 아무리 마무리 능력이 좋다고 한들 지금처럼 온전한 시즌을 보내지 못한다면 시즌이 지남에 따라 새로운 선수를 영입하거나 현 스쿼드에서 꾸준한 기회를 받은 선수가 1순위로 도약하게 될 확률이 현저히 높겠죠. 96년생의 공격수로 이제 전성기 퍼포먼스에 진입한 디오고 조타는 다음 시즌 실력이 어떠하든 간에 오랫동안 출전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출전 관련해서 슬롯이 조타에 대해 확신하지 못한다면 나이가 더 차기 전에 판매 대상에 올라갈 수도 있겠죠. 조타에게 있어 대단히 중요한 시즌입니다. 만약 조타가 건강한 모습을 보인다 하면 역시나 판매할 근거가 마땅치는 않습니다. 오로지 수익을 내기 위한 판매밖에 되지 않겠죠. 나머지 포워드들은 이런저런 이유를 찾아보려 해도 시즌이 시작되지 않은 현 시점에서 판매 대상에 오를 만한 근거가 마땅치 않습니다. 퍼포먼스 저하가 발생한다면 당연히 슬롯 입장에서 판매할 것이다 보니 페예노르트에서의 포워드 활용법을 보았을 때 그렇게 틀에서 벗어나는 선수가 없어서 아직 자기 입맛대로 활용하지 못한 선수를 두고 판매 얘기를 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겠죠. 혹여나 살라의 판매는 없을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미 내부적으로는 살라와의 단기 재계약을 염두에 두는 터라 선수가 먼저 떠나겠다 얘기하지 않는다면 자유계약을 통해 떠나게 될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슬롯이 원하는 타입의 윙포워드를 찾게 되겠죠. 살라의 계약 여부, 기간에 따라 잠재적인 오른쪽 윙포워드 영입 가능성은 있지만 이마저도 엘리엇, 소보슬라이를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따라 변수가 너무 많다. 이번 이적 시장에서 포워드 영입에 대한 기대치는 낮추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미드필더. 각기 다른 스타일의 유틸리티 미드필더가 워낙에 많다 보니 역시나 영입 판매 확률이 매우 낮습니다. 슬롯 입맛에 맞게 활용할 수 있는 선수로 가득하죠. 한 시즌을 온전히 소화한 다음 슬롯과 맞지 않는 선수가 먼저 나가겠다 선언하거나 슬롯이 새로운 선수를 요구할 확률이 훨씬 높겠습니다. 그나마 이번 여름 영입 가능성이 존재하는 자리는 딱 하나, 6번 포지션. 이 말은 엔도의 이탈 가능성도 빼놓을 수는 없다는 것. 엔도 와타루의 판매 가능성이 꽤 있다. 슬롯이 추구하는 6번 스타일과 비슷하면서 약간의 보완점이 필요한 선수입니다. 아르네 슬롯의 4-2-3-1, 4-3-3에서 가장 중요한 포지션은 6번입니다. 볼 소유, 포지셔널 플레이를 바탕으로 후방 빌드업을 중요시 여기는 감독의 성패를 나누는 자리는 무조건적으로 6번입니다. 중앙에서 받는 압박을 어떠한 형식으로 풀어낼 수 있는지에 따라 공간이 창출되는 타이밍이나 공간이 창출되었을 때 전진하는 속도의 변화를 줄 수 있기 때문이죠. 사비 알론소의 레버쿠젠이 독일 무패 우승을 달성하게 된 배경에는 자카가 있었기 때문이고, 과르디올라의 맨시티가 트레블, 리그 4연패를 달성하게 된 배경에도 로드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엔도의 장점은 고루고루 밸런스를 갖추며 수비적으로나 볼순환 과정에서 좋은 능력을 보인다는 것인데, 다른 한편으로는 수비 능력에서 리그 베스트급인가? 아니다. 패싱 능력에서 리그 베스트급인가? 아니다. 전진 능력에서 리그 베스트급인가? 아니다. 결국 특정 능력을 토대로 리그 베스트급에 해당되는 유형은 아니다 보니 포백 보호를 온전히 맡길 수도, 볼 순환을 온전히 맡길 수도, 볼 운반을 온전히 맡길 수도 없습니다. 아르네 슬롯이 추구하는 6번은 후방 빌드업에서의 미스를 최소화시키고 피지컬적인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데, 이번 시즌 리버풀은 1차 빌드업 과정에서 엔도, 알리스터의 미스로 인한 실점도 꽤 많았던 만큼 엔도 와타루를 온전히 주전으로 평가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구심이 존재하는 상황입니다. 클롭의 경우 엔도에게 뒷공간, 중앙 공간을 내주더라도 높은 지점에서의 역압박을 요구하는 빈도가 높았지만 아르네 슬롯은 무리한 수준으로 6번 선수에게 역압박을 강조하는 타입은 아닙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6번 선수에게는 예측 수비보다 지역 방어에서의 피지컬적인 요구를 하게 될 텐데 과연 엔도가 이를 온전히 수행할 수 있을지 의구심이 클 수밖에 없겠죠. 엔도를 대단히 좋아하는 입장임에도 한두 시즌 내로 이적 혹은 완전한 로테이션 자원으로 내려갈 확률이 높다 보는 편입니다. 조금 더 세부적으로 얘기하면 슬롯은 내려앉는 상황에서 6번 선수에게 센터백 사이로 들어가 5백을 구성하기도 하는 편이라서 피지컬적인 능력이 뛰어날수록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향후 슬롯이 찾는 스타일은 지난 여름 리버풀이 찾았던 6번 프로필과 비슷하지 않을까 싶네요. 만약 그라벤베르가 경합 성공률을 더 높이기만 한다면 되려 슬롯이 발전시켜 전진 6번으로 활용할 수도 있는 터라 당장 6번 옵션이 보이지 않는다 하면 지금 가진 선수들을 토대로도 충분히 시즌을 보낼 수 있습니다. 슬롯 입장에서는 이렇게 다재다능한 재능을 동시에 활용해 본 적이 없어서 굳이 선영입을 하지는 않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굳이 말하면 6번 자리, 완전체의 6번을 요구하는 슬롯에게 엔도는 조금 부족해 보인다. 현 시점에서 불확실성을 가지고 있는 엔도 말고는 모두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수비수, 유일하게 많은 변화가 발생할 수 있는 포지션입니다. 아르네 슬롯의 스타일을 조금만 넣어보자면 첫 번째로 넓은 폭의 풀백 공격 활용도, 크로스 빈도가 꽤 높습니다. 두 번째로는 중요시 여기는 센터백의 빌드업 능력, 여기다가 리버풀 내부적으로는 레프트백 세대 교체까지, 이러한 이유들로 하여금 위험한 선수들을 몇몇 보면 치미카스, 96년생의 레프트백으로 94년생의 로버트슨과 2살밖에 차이 나지 않습니다. 클롭이 치미카스를 활용한 것은 비용적인 측면에서나 로버트슨의 스타일적인 측면에서나 정확히 로테이션으로 활용하기 좋았기 때문이지 장기적인 미래를 보고 영입한 선수는 아닙니다. 당연히 새 감독이 오게 되면 로버트슨의 후발 주자를 00년대생 선수로 찾으려 하지 지금의 치미카스를 잠재적인 주전으로 평가하진 않겠죠. 전술적으로 보더라도 아르네 슬롯은 알크마르, 페예노르트 시절 모두 오른쪽 풀백은 중앙으로 좁혀 미드필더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유틸리티 자원을 선호했으며 레프트백 자리에서는 보다 전통적인 풀백의 공격적인 역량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물론 치미카스의 공격적인 역량도 엄청나게 떨어지는 편은 아니지만 앞서 말한 연령대 그리고 현재 퍼포먼스를 두고 본다면 당장 판매 대상에 오르더라도 이상하진 않다. 레프트백에게 인버티드 풀백을 부여하여 우측에서 직선적으로 활용한 적은 딱히 없지만 혹여라도 반대발인 고메즈를 활용하여 인버티드 풀백 역할을 부여하겠다 하면 치미카스의 자리는 정말 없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코나테. 코나테가 판매 대상? 놀라실 분들이 계시겠지만 차근차근 봅시다. 후방 빌드업 구조를 특히나 중요시 여기는 전술적인 특성상 센터백, 골키퍼의 빌드업 능력은 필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코나테의 장점은 볼 소유 과정에서의 빌드업 능력이 아닌 수비 과정에서의 넓은 커버 범위와 경합 능력입니다. 물론 코나테의 빌드업 능력이 수준 미달이라는 것은 아니지만 보다 디테일한 후방 빌드업에서의 포지셔닝을 요구하는 아르네 슬롯의 전술적 특성상 오른쪽 센터백의 패싱 이해도가 떨어진다면 효율이 급감할 수밖에 없죠. 특히나 경기 도중 오른쪽 풀백을 인버티드로 활용하기도 직선적으로 활용하기도 하며 그의 파트너인 우측 센터백에게 높은 이해도를 요구하게 되는데 코나테에게는 아직 그 정도의 능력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수비적인 능력을 조금만 완화시켜준다면 조고메즈가 해당 포지션에서 우위를 점할 가능성도 보이고 있습니다. 마티베 이탈로 인해 오른쪽 센터백 자리가 하나 비는 터라 당장 코나테가 판매될 가능성은 0%에 근하지만 빌드업 능력을 중요시 여기는 슬롯 입장에서 새로운 오른발 센터백을 데려올 가능성도 대단히 높습니다. 장기적인 차원에서는 왼발 센터백이 필수적인 터라 만일 수준 높은 왼발 센터백이 영입된다? 반다이크를 오른쪽으로 보낼 여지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코나테는 점차 2, 3순위로도 밀릴 가능성이 존재하는 것이죠. 따라서 슬롯이 코나테를 평가했을 때 원하는 수준의 빌드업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다, 한 시즌을 보낸 다음 주전에서 밀린 코나테가 자발적으로 이적 요청을 하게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슬롯의 부임과 함께 코나테의 입지는 꽤 줄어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외에 고메즈는 유틸리티 자원으로 슬롯의 사랑을 듬뿍 받을 것이고 아놀드의 경우도 지금과 같이 하이브리드한 역할을 토대로 풀백 포지션을 그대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브래들리와 고메즈를 우풀백에서 활용하겠다 점찍었다면 아놀드를 미드필더로 옮겨 활용할 수도 있겠죠. 이는 슬롯이 원하는 대로 구성이 가능하다 봅니다. 아놀드 미드필더, 브래들리 우풀백, 고메즈 우센백 이런 구조를 통해 경기장 내에서의 무한 로테이션을 볼 수도 있고요. 이는 슬롯의 전술 영상에서 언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골키퍼. 골키퍼는 큰 변화가 없겠죠. 빌드업을 중요시 여기는 입장에서 알리송, 켈러어 모두 좋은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만 주전을 원하는 켈러가 팀을 이탈할 가능성이 꽤 높다 보니 괜찮은 대체 자원이 있고 수익성이 있다 하면 켈러의 이탈은 언제든 이뤄질 수 있습니다. 아드리안이 나간 이상 백업 골키퍼가 필요한 리버풀 입장에서 백업 키퍼는 100% 데려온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향후 영입되는 골키퍼는 빌드업 능력을 중요시 여긴다는 것만 인지하면 될 것 같네요. 종합, 이번 시즌도 조타의 잦은 부상이 이어진다면 다음 시즌 조타의 자리는 대단히 위험해질 것이다. 엔도의 주전 도약은 힘들 것으로 보이며 6번 보강 가능성은 여전히 열려있다. 세 번째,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센터백 영입은 거의 100% 이뤄질 것이다. 치미카스, 코나테의 미래가 불투명하다. 특히 치미카스. 본격적인 영입 방출은 슬롯의 두 번째 시즌에서 이뤄질 테니 다가올 여름은 센터백과 6번에 집중하자. 아르네 슬롯의 구체적인 영상에서 전술적인 이유와 함께 여러 내용을 다뤄보겠습니다. 그럼 안녕!